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벌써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막바지입니다.
맞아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똑같죠? <laughs>
<laughs> 한 해를 그 거의 다 마무리가 돼서 마지막 달력을 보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허탈하신 기분이 들 것 같은데, 소띠 여러분들 십이월 운세가 어떨까요?
네. 네. 소띠 여러분들 딱 얘기 듣는데요.
네.
이별수가 짙다.
<gasps> 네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별의 온기, 내가 이혼을 하거나 이혼을 당하거나 아니면 헤어짐을 겪거나 좀 이런 달이 될 것 같아요.
어, 아이고.
그래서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자꾸 헤어진다 헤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직장에서도 그만둘 일이 생기거나 억울한 일을 겪거나 그런 것도 좀 보여지네요.
아, 네. <gasps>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이혼을 했는데요.
오,
가정법원에 백 쌍이 넘게 있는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면은 헤어지기는 해야죠.
<laughs> 맞아요.
사실은. 네.
아닌 거는 계속 가, 가져가는 것보다 그게 낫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아쉬운 이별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재회를 원하실 텐데요.
음,
재회는 하지 말 것.
네네.
네, 헤어지더라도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거든요.
어, 네.
그래서 어, 그거를 제외하면 내가 이별을 겪었다고 해서 이게 운기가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금전적이나 아니면 일거리들은 굉장히 많은 소띠분이실 텐데, 어, 그냥 다만 이별의 운기만 안 좋을 뿐.
네. 아, 이별. 너무 힘들죠, 사실.
네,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그것만 좋지 않고요.
네.
어, 금전이나 뭐 다른 것들은 괜찮아요. 특히나 인간관계에서의 이별이 굉장히 짙으니까요.
네. 음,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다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쵸. 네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만요. 전지전능한 손이라는 분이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을축생이시고요.
<laughs> 아이디가. 네네.
음, 현풍곽씨신데 금전 사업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근데 저는 여기 옆에다 신이라고 적어놨네요.
<gasps> 네.
그래서 마, 네. 그래서 만약에 혹시 진짜 손금이라도 보시는 분이라면 어, 이쪽으로 사업을 여실 거라면 신이 깃드신 분이라 괜찮다고요.
네. 네. 오.
네, 신적인 게 아니고 그냥 장사를 하실 거면 조금 뜸은 들여야 된다.
네. 네.
우리가 밥할 때 뜸 들이듯이 뜸을 들여줘야 내년을 운기를 잘 맞이할 수가 있다.
아. 네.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전지전능한 손님, 혹시라도 손금을 보시는 분이라면 신과 관련된 분이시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네. 어.
그런데 이거 관련돼서요. 그런데 아니시라면, 어, 이 신과 관련된 사업이 아니라면 좀 뜸은 들여야 된다 라고 알고 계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네.
그리고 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정말 일복 정말 많아요.
네. 아, 그렇대요, 진짜로. 네.
네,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어, 내가 마음 상처받지 않고 잘 치이지 않고 가신다면 괜찮아요.
네. 음.
근데 우리 소띠분들은 일복만 많지 내가 올라가기까지는 쉽지 않아요.
아.
그래서 십이월 달만큼은 내가 내 자신을 다시 되돌아보셔서 야물딱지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일을 너무 빨리빨리 흡수를 하세요.
음.
소띠 여러분들이.
아.
이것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응을 잘 하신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일도 굉장히 빨리빨리 해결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거를 계속 계속 투척해 주는 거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조금만 천천히 속도를 늦춰가면서 가시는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나한테는 득이 되니까.
음. <gasps> 네네.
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기에서 잠깐만요.
네.
그레이스 박님이시래요. 음, 매매 시기, 뭐 계축생이신데 매매 시기, 이사 방향 뭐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매매 시기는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도 좋아요. 근데 이십삼 년도만 꽝 쳤어요.
아. 네네.
그리고 이사 방향은 동북쪽으로 보여졌거든요. 그래서 네, 지도상으로 동쪽, 북쪽 방향 이 사이도 괜찮고요.
동북방. 네네.
그래서 그쪽으로 이사를 좀 틀을 잡아주셔서 매매는 내년, 내후년, 그리고 그 다음 해까지 삼 년은 내리 좋으니까 그때 기회를 엿봐서 그때 이동을 해라 이렇게 얘기는 해주십니다.
네네. 어.
좋은 공수죠.
<gasps> 좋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했지만 내가 뭔가를 얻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네.
그런데 십이월 달만큼은 내가 조금 속도를 더디게 가시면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은 분명히 얻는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참고해 주셔서 내 마음부터 잘 보살핌을 해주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래 댓글란이 있습니다. 문자 말고요. 아래 댓글란을 잘 활용을 하셔서 생년월일과 그리고 성씨, 그리고 남자신지 여자신지 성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딱 한 가지만 적어주셔서 사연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반기 점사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